4월 13일, 오늘은 어떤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을까요? 함께 알아보시죠. 첫 번째 이야기. 1919년 중국 상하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. 3.1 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아 조직된 이 정부는 우리 독립운동의 중심이 되었죠. 두 번째 이야기. 1598년 프랑스 앙리 4세가 낭트 칙령을 발표했습니다. 이 칙령은 위그노들에게 종교의 자유를 허용하며 유럽 종교 갈등 완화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. 세 번째 이야기. 1742년 헨델의 명작 메시아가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처음 연주되었습니다. 할렐루야로 유명한 이 곡은 지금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죠. 네 번째 이야기. 1970년 미국의 아폴로 13호에서 산소 탱크가 폭발했습니다. 절체절명의 위기였지만 우주 비행사들은 기적적으로 무사 귀환에 성공했습니다. 다섯 번째 이야기. 2016년 오늘 대한민국 제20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졌습니다. 선거 결과는 정치 지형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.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순간도 언젠가 역사로 남겠죠. 4월 13일 이 하루가 여러분의 의미 있는 역사로 기억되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역사 속 오늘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